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김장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도움 말씀에 세브란스 병원 안형준 교수님과 함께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치과대학병원 구강내과 안형준입니다.
네, 안형준 교수님과 함께 네 편의 영상 진행하고 있는데요. 사 편의 주제는 구내염입니다. 어, 구내염이 이제 호전과 악화를 계속 반복하면서 재발이 굉장히 쉽다고 들었습니다.
음, 네. 네.
구내염이 생기는 원인부터 좀 살펴볼까요?
네, 구내염은 뭐 원인은 많이 다양하고요. 구내염의 종류가 다양한 만큼 구내염을 일으키는 원인도 매우 다양합니다. 외상에 의해서 발생하기도 하고 곰팡이균이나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가 있, 있는데 많은 경우는 우리 몸의 그 면역 반응의 이상, 이상 면역 반응과 연관되어 발생을 합니다.
네. 네.
그렇지만 이러한 구내염을 발생시키는 공통적인 기여 요인으로는 비타민 비십이, 엽산, 철분, 아연 이런 영양이 부족한 상태, 빈혈이나 당뇨병 같은 전신질환이 있는 경우, 피로나 스트레스, 수면 부족 등 면역을 감소시키는 요인이 있거나 구강이 건조하거나 구강 위생 상태가 불량한 경우를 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유전적인 요인에 대한 연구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네. 조금 무리했다 싶으면 저도 입 안에 구내염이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음, 네네.
이렇게 구내염은 발생하는 부위별로 그리고 또 증상별로 궤양성, 수포성, 미란성 구내염으로 나뉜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 질환이 각각 어떤 차이가 있나요?
음. 아, 구내염은 그 발생 부위별로 뚜렷하게 구별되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지만 구내염의 종류에 따라 특징적으로 대표적인 증상을 보이고 있어서 증상에 따라서는 구별이 가능하고 또 환자분의 증상을 보고 우리가 어떤 구내염인지 판단을 하기도 합니다.
네.
먼저 궤양성이라고 하는 궤양이 발생하는 경우는 외상성으로 생기는 외상성 궤양이나 어, 흔히 저희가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구내염이라고 하는 재발성 아프타성 구내염에서 궤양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수포가 발생하는 경우는 대부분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서 수포가 발생하게 되는데 어, 수포가 영 점 오 센티미터보다 작은 소수포가 발생할 때는 흔히 말하는 헤르페스, 또 대상포진, 어린아이들에서 잘 볼 수 있는 수족구병 같은 바이러스 감염에서 그런 소수포가 발생하고요.
네. 음. 네.
수포가 영 점 오 센티미터보다 큰 대수포인 경우에는 천포창이나 유천포창 같은 흔하지는 않지만 그런 자가 면역 피부 질환에 의해서 구내염이 발생할 때 그런 수포가, 큰 수포가 발생합니다.
네.
어, 미란이라고 하는 거는 궤양보다는 더 얕게 그 상피가 벗겨지는, 우리가 즉 표피층만 벗겨지는 그런 증상을 일컬어서 미란이라고 하는데, 미란은 주로 대표적인 피부 점막 염증 질환인 편평태선에서 의한 구내염에서 관찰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이외에 입술이나 구강의 앞쪽 부위에 출혈성 가피가 형성되는 다형홍반이라는 구내염이 또 있을 수가 있고, 어, 많은 경우에 입안에 백색 병소, 그 흰색 병소가 관찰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입안에 흰색 반점이나 흰색 선 같은 그런 병소가 있을 때 그 병소를 이렇게 긁어봤을 때 긁혀지면 그 곰팡이균 감염에 의한 캔디다증을 의심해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긁었는데 긁혀지지가 않으면 앞서 말씀드린 편평태선이나 혹은 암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서 저희가 좀 조심하는 전암병소인 백반증을 의심해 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굉장히 다양한 증상과 또 구분을 할 수 있겠는데 발병 요인 자체가 매우 다양하니까 각각의 치료 방법도 달라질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구내염의 치료법 살펴볼까요?
그렇죠. 구내염은 그 종류별로 발병 요인이 다르면 그 요인을 제거하는 원인 치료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곰팡이균 감염이 원인이면 항진균제, 우리 흔히 무좀약으로 알고 있는 그런 항진균제를 쓰기도 하고요.
네. 네.
바이러스 감염이 원인이면 항바이러스 제제를 사용합니다. 외상에 의해서 발생하거나 자가 면역 반응과 같은 이상 면역 반응에 의해서 발생하는 구내염인 경우는 대부분 스테로이드 제제를 사용해서 치료를 합니다.
네.
피부과에 가시면 보통 이제 스테로이드 연고를 많이 처방받으시는데, 구내염도 역시 이런 스테로이드 가글이나 연고 제제를 가지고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필요한 경우는 간단한 소수술을 통해서 그 입안에 발생하는 병소를 제거하는 시술을 할 수도 있고요. 어, 그렇지만 이제 구내염을 관리할 때는 무엇보다도 맵고 뜨겁거나 이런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고, 또 외상을 유발할 수 있는 구강 내의 국소적인 그런 자극 유발 인자를 제거하고, 어, 충분한 휴식과 충분한 수면, 또 심리적 안정 등을 통해 전신 상태를 개선하는 이러한 몸 컨디션 관리가 기본적으로 요구됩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어, 발병 요인에 따른 원인 치료 방법까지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사 편 영상 구내염을 주제로 말씀 나눴습니다. 도움 말씀에 세브란스 병원 안형준 교수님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